뉴스에 나오죠. 거기서 뚝배기를 다시 물을 넣고 끓여보니까 그 안에서 거품이 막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게 기포가 열려서 그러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요거 앉혀놓고 조금 좀 늦게 진행이 되는 거니까 앉혀놓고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요. 어, 제가 여기다가 영양밥을 좀 하려고 그래요. 영양밥. 저는 지금 한 두 컵 반 정도로 하는데요. 어, 우리 집에서 할 때 반 컵을 해도 되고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제가 아, 강황밥을 좀 할 거예요. 강황 굉장히 아시죠? 강황 굉장히 좋은 거. 그래서 이 강황을 섞어가지고 밥을 하는 방법을 조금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좀 보게 되면 잠깐 놓고 제 목소리 들리세요? 네. 내려놓고 할까요? 네. 제 목소리가 워낙 커가지고요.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손을 써야 돼서. 예. 아, 그, 아, 그래요? 네네. 아, 네. 아, <laughs> 그래요. 저는 흰 마이크를 쓰는데 여기는 그게 없어서. 자, 지금 여기에다가 지금 제가 강황밥을 넣는데요. 강황을 조금만 좀 넣을 거예요. 근데 집에서도 강황밥을 할 수가 있는데 냄새가 나서 못 잡숫겠다고 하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에다가는요, 어, 조금만 집어넣겠습니다. 약간만 집어넣으시고, 요거 강황을 약간 집어넣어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예, 여기에다가 간장도 좀 집어넣어 주세요. 예, 집에서 강황밥을 하실 때 강황 냄새가 나서 별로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간장을 한 숟갈 넣으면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예, 냄새가 전혀 나지가 않아서 그렇게 예, 예, 예. 그렇게 드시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간장을 조금 넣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강황 노란 밥이 돼버리는 거죠. 지금 보게 되면은요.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가 사실은 저희가 휘슬러를 삼십오 년 동안 했잖아요. 휘슬러 그 압력솥 냄비가 굉장히 빨리 되시는 거 알죠? 네, 칠 분에 되고, 어, 그리고 내려가는 시간이 팔 분이라서 십오 분이면 밥이 되는데 똑같이 됩니다, 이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걸 조금 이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뭘 집어넣을 거냐면은요, 제가 음, 야채를 좀 집어넣겠는데, 어, 여기에 지금 버섯이에요. 버섯. 어, 우리가 집에서 이제 반찬도 없이 해 먹을 수도 있는 방법이 되는 거니까, 저번엔 일반 하얀 밥을 했었죠, 제가. 요거는 어, 저기 그 우엉이에요. 우엉은 산의 산삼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당근하고요. 이렇게 해서 다 좀 집어넣어 주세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요. 집에